다른 유명한 여행지를 가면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바글바글 하잖아요. 굉장히 많은데 어, 얘, 얘 또 어디 갔어? <laughs> 잠, 잠시만요. 또 사라졌습니다. 이, 이게 잠시만요. 예, 여기 있네요. 이게 가, 다니다 보면 상점에 볼 것들이 너무 많아서 예, 수시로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터키 오시면 터키 오시면 와이프 아니면 여자친구 꼭 잘 보셔야 돼요. 언제 어디서 사라질지 몰라요. 네, 터키 이스탄불의 이월, 이월의 날씨는 보신 것처럼 저희도 좀 옷을 아, 맨투맨 두껍게 입고 외투를 안 걸쳤어요. 이게 아, 이쪽 이월 날씨가 아침하고 저녁 한 열한 시 전, 한 열 시 전 이때부터 아 이때 하고 그리고 오후 한 세네 시 이후 얘는 약간 쌀쌀해요. 그래서 외투가 있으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데 낮에는 덥습니다. 낮에는 정말 아, 좀 과장돼서 반팔을 입을 정도로 조금 과장이 되고 그냥 어, 반팔 입은 사람도 있어요.
아니야, 반팔 입은 사람 봤어.
예, 그럴 정도로 조금 따뜻하고 약간, 약간 덥다고 느끼기 때문에 어, 그냥 이렇게 편하게 외투 없이 맨투, 맨투맨 좀 두껍게 입고 그리고 목도리 하나 걸치고 스카프 하나 걸치는 이런 스타일로 현재 다니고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가 쇼핑몰 까르푸에 갔다가 지금 나오는 길이고요. 지금 시각이 대략 한 세 시 반 정도 됐는데 예, 보시면 햇빛이 굉장히 따갑습니다. 그래서 약간 더운, 이렇게 맨투맨, 두꺼운 맨투맨 입고 있으면 약간 더운 이런, 어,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 외투를 두껍게 입고 다니지 않으셔도 터키 이월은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 현지 그 코로나 관련해서 어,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는 거의 우리나라랑 비슷한 구만 명 하루에 뭐 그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어, 거의 길거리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거리에서는 마스크를 쓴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니, 마스크를 쓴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그런 분들은 대부분 다 관광객들이에요. 예, 길거리에서 마스크 쓴 분들은 거의 다 관광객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하지만 실내 이런 대중교통, 버스라던가 뭐 트램 이런 대중교통 안에서는 백 퍼센트 다 마스크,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맞아.
아마 이 터키 정부에서 그렇게, 어, 그런 식으로 제한 정책을 내린 것 같아요. 실내에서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되어 있고 실외에서는 자유롭게 안 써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이 최근에, 아, 최근 저희가 이쪽 온 지 한 오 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한 번도 이 한국인을 본 적이 없어요. 한국인은 고사하고 이 동양인을, 예, 예, 거의 못 봤습니다.
거의 못 봤어요.
네, 다른 유명한 여행지를 가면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바글바글 하잖아요. 굉장히 많은데 어, 얘, 얘 또 어디 갔어? <laughs> 잠, 잠시만요. 또 사라졌습니다. 이, 이게, 잠시만요. 예, 여기 있네요. 이게 가, 다니다 보면 상점에 볼 것들이 너무 많아서, 예, 수시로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터키 오시면, 터키 오시면 와이프 아니면 여자친구 꼭 잘 보셔야 돼요. 언제 어디서 사라질지 모르, 몰라요.